안녕하십니까. 저는 영광YKMC 관리본부장 장기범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광 YKMC는 임가공 및 표면 전문 업체로서 주요 산업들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에서 주로 수출 중심 회사입니다. 일단 저희가 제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센티브나 고가평가 부분에서 부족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통감을 하게 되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연봉 협상을 1년마다 할 때마다 어떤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지표가 없는 상태에서 항상 연봉 협상을 하다 보니 좀 낮은 평가를 내부적으로 받았었고, 또 직원들이 만족을 안 하다 보니까 그에 더불어서 생산성 하락에 대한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대하는 효과는 좀 더 객관화적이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스코어를 갖는 게 도입하는 배경입니다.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은 대기업이 쓰는 비싼 시스템이라는 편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접근하기 힘들었고 인포메이션 측면에서 좀 낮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중소기업, 중견기업 타겟으로 시스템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도전해 볼 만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을 위한 어떤 조금 더 디테일하고 공정관리 시스템 같은 것들이 개발이 돼서 저희 쪽에 소개가 된다면 저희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